GS1930 작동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하부의 렌탈 키를 상부 쪽으로 왼쪽으로 돌리시고 비상정지 버튼을 당기신 후에 상부에 올라가서 상부에 있는 비상정지 버튼을 당기시면 배터리 게이지가 표시됩니다. 배터리 게이지가 표시되면 전후진 상승 버튼을 전후진 버튼을 누르신 후에 풋스위치를 밟고 enable을 잡은 후에 밀으면 전진, 당기면 후진, 좌측으로 돌리시면 좌회전, 우측으로 돌리면 우회전. 또 상부를 선택하신 후에 밀으면 상승, 당기면 하강.